그냥 여러분들 나중에 니네들 뭐 썸녀든 아니면은 뭐 FWB든 아니면은 뭐 파트너든 네 여자친구든 간에 낑짝낑짝을 하면서 플레이를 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팁을 하나 줄게. 그 볼개그가요. 그냥 볼개그 검색하면은 플라스틱 저렴한 것들 굉장히 많이 나올 거야. 근데 이게 생각보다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니네가 쓸 수도 있잖아. 여자친구가 쓸 수도 있지만 니네가 쓸 수도 있잖아. 여기서 본인이 submissive고 하는 남자애들이 있을 수도 있잖니. 그래서 아무튼 들어봐. 내 말 들어봐. 이건 너네들 들으면 좋아. 근데 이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요. <clears throat> 이를 세게 물고 있을 수가 있어. 그래가지고 잘못하면 치아가 다쳐요, 이게. 그래서 내가 알려주는 거는 실리콘으로 된 거 사라고. 그래서 결론. 볼개그는 마우스피스를 대신할 수 없다.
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같이 하면서 알려주세요.
여기 안붕이들하고 해봐 그럼. 이 중에서 한 명 붙잡고 말해봐. 아, 말해봐. 붙잡고 해봐 한번.
내가 이 빠드득 소리나게 갈고 했는데 어느 날 어금니 깨져서 어금니 하나 의치다.
야, 이건 크기가 너무 내 수면 안 돼 왔잖아.
무조건 해라. 크크크.
그러니까 재갈이든 뭐든 간에 플레이용으로 하는 거는 실리콘으로 사라고. 이 다친다고. 니네가 낄 수도 있잖아.